아, 오랜만이다 그자 정민아.
진짜 오랜만에 간다, 놀러.
어, 응. 각도 잘 나오나? 왜 되노?
괜찮은데?
이번에 그래 버스, 버스킹 가는데 이 생일 선물도 선물.
와, 뭔데 이거? 마이크 아이가?
그리고 보컬도 자기 마이크 있어야지. 기록만 거야. 며칠 전에 생일 아니었나? 삼 일 전이가.
어, 어, 맞다.
어.
생일 선물 네가 처음이네.
얼마 아니 봐. 내 옛날에 사줬잖아. 니
아니, 선, 선물 네가 처음이라고. 선물.
선물도 내 옛날 리니지 같이 할 때 선물 줬잖아.
선물 뭐 줬는데? 집행검?
<laughs> 집행은 못 줬지.
좋다.
어. 이거 그러니까 안 물어봤지.
어, 불러봤어?
야, 이거 새, 새 건데.
실험 해봤어? 어.
정민이와 나는 대학교 때 동아리 모임 동기였다. 같은 보컬이라 서로 통하는 게 많다. 그래서 이번에 둘이서 바닷바람도 쐴 겸 버스킹을 하러 속초로 떠난다. 며칠 전 정민이의 생일이라 마이크를 선물했다. 몇 년 동안 잘 챙겨주지 못해서 미안해서다.
마이크, 마이크는, 어.
마이크 베타 오십팔에이인데 가수들 많이 쓰는 거다 이거.
와, 마이크 처음 받아보네.
어, 어, 가수들 많이 쓰는 거다. 이렇게 취미생활 하잖아.
아, 근데 버스킹을 정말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
어.
근데 실천을 못하지.
그래, 어렵지.
실천을 해볼 수가 없지, 아예.
어렵지.
속초는 날씨가 좋을 것 같은데?
진짜 초이스 잘한 거다.
음, 날씨가 또 주- 이, 이, 이제는 좋네.
좋다 나빴다 좋다 나빴다.
다시 날씨를 한번 보자.
배고프다. 어, 나 진짜 배고프다. 버스킹 할 수 있으면 꿈이 버스킹도 한번 해보자.
근데 여기, 여기 있으려나? 사람 모이는 데가 인동, 진평, 구미역밖에 없을걸?
어, 음, 음.
여, 여기다, 여기다, 민환아. 여기다.
약도 먹어야 돼.
옥수수 수염차.
우리는 대구에서 사백 킬로미터를 달려 드디어 속초에 도착했다.
이거 좀 목표 온도가 이거.
아이. 착하네, 진짜.
어. <laughs> 불신이 너무 가득해져 갖고 내가.
어, 도장 깨기 안 돼.
속초에 오기 전 여기 어때라는 숙박 어플을 통해 객실을 선 예약하였다. 그런데 속초에 와서 숙박업소에 가서 체크인을 하려고 보니 어플에 기재된 객실 정보와 사진이 모두 허위 객실 정보였다. 더 황당한 것은 숙박업소 주인이 꼼꼼히 더 확인 못한 나의 잘못이란다. 결국 새로 숙소를 구했고 첫 단추가 잘못 끼워져 나는 불신이 가득해졌다.
진짜 바로 지켜?
사진이 아니고 그냥 예.
음, 동영상. 그냥 저녁에 뭐, 밖에서 한 잔 먹고 들어가 맥주 한 잔 하면서 뭐, 얘, 얘기하고 놀- 놀다 보면 뭐, 바로 훅 가지 뭐.
좋지?
소주 하나 더 주시면서 고기.
맞지?
사장님, 저희 콜라 하나하고 고기 좀 더 주세요.
원활하게.
원활하게.
응, 원활하게.
원활하게.
무한리필 고깃집에서 추가 고기를 요청할 때 음료수 주문과 동시에 요청하면 눈치 압박을 견딜 수가 있다.
아, 진짜요?
네, 아까 선생님이랑
어.
너무 멀더라고요. 사백 킬로미터, 사백 킬로미터.
아, 음. 뭐 아침 여덟 시에 출발했죠?
니네 목사
아, 목사발 들어갖고 왔어. 음.
쪽으로 해서 올라와서.
소 두 마리, 속초의 먹거리 골목에 있는 소 두 마리.
응.
한 상에 소 두 마리.
소 두 마리.
어, 사모님이 오늘 세심하게 챙겨주신. 차돌박이도 좀 두껍하게 약간의 식감이 좀 풍부해. 차돌박이 좀 얇잖아 원래.
쳐다보니까 맛있네.
음. 잘 그래.
어?
잘 그래.
뭐 아이템 없나?
어.
아이템.
밥 된장찌개 있어.
아, 밥.
밥도 된장.
사부님, 저희 고기하고 밥 두 개 좀 주세요.
추가 주문할 때 이래 이 공, 공깃밥을 이렇게 튀긴다 하는 무슨 의미인지 아나?
라스트라는 의미지.
아, 그렇지. 그런 의미를 은연중에 흘려주는 거지.
어. 응.
그래서 이 주인분과 이제 이 어떤 그런 그런 교감을 계속 이제 갖고 가고 싶다.
응. 그렇지.
어. 그런 느낌이지.
오후 태풍 다나스가 북상하고 있습니다. 제주도와 남해 먼 바다에는 태풍
최고 이백 밀리미터 이상의 호우가 집중될 것으로.
미끄러워 가는데 뭐 안 깔아.
야,
태풍 다나스가 북상하고 있는 지금 우리는 속초해수욕장 정문에 버스킹을 하러 씩씩하게 갔다. 벌써부터 태풍 바람이 엄청 분다.
너를 닮은 이 시린 가을이 오면 보고 싶어서 너를 안고 싶어서. 사모님, 동네 어디 계세요? 동네 어디 계세요? 그게 두려웠던 나를 미치도록 너를 그리워했던.
한 거야?
아, 팁 주시네. 뭐 이름 많이 주십니까? 대, 대, 대구에서 왔습니다. 대구에서. 아, 사모님 잘 쓰겠습니다.
팁으로 이만 원까지 챙겨주신다. 정말 감사합니다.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어느 그 멈춰진 그 거리에 다 지켜져버린 사이에
태풍 폭우를 맞고 우리는 숙소로 돌아와 저녁 식사를 하러 나왔다. 메뉴는 양갈비.
이게 내 의뢰인이 있다는 건지.
그거를 아는 사람, 그거를 아는 사람이면은 쉽게 자연스럽게 그런 사람은 길을 열어줘야 되는 거 아닐까라는 얘기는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니까 오히려 되려 네 일만 챙겨주면 되는 사람인 거예요. 어, 되려 네 일만 챙겨주면 되는 사람으로 절대로 개인적인 개인의 거래가 아니라 이거는 그 사람을 뭐 대화를 그만해도 거다라는 정도의.
이튿날 우리는 속초 수산시장으로 갔다. 여기에 유명한 아바이 순대 골목이 있기 때문이다.
아, 되게 되게 사오.
십 미터 이쪽이네. 이쪽이다.
전설 식혜.
어.
맛이 달라요. 직접 만드는 곳이에요. 어머니 한번 드셔보세요.
다행히 태풍이 소멸되고 비가 그쳐서 우리는 청초호 분수대에 이번 속초 여행의 엔딩으로 귀가 전 버스킹을 하러 왔다.
너라면 일 분 일 초 내가 없어도 살아갈 수 있겠니? 우리가 어떻게 지내왔는데 이렇게 끝나버리겠니? 너 없이 단 하루도 도저히 힘들 것 같아.
차라리 더 고맙다 할게. 거친 세상 알게 해서. 어제는 하루 종일 비가 내려서.
그렇게 울다 지쳐서 그 사람과 이별하게 되길 기도하면서 안 돼
그대 이별하면 이제 그 자리에 내가 가면 안 돼요. 내가 택한 사랑은 너뿐이야. 언젠가 내게 돌아와준 너잖아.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 내게 들려주고파 전화를 걸어 뭐하고 있냐고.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 잃어가는 맘들이 더 계속 이대로 괜찮다고 뒤돌아보지 말자고 내가 이런
행복했던 것만 기억에 남아 나를 천천히
너무 보고 싶다고 전하지도 못할 말들을 하곤 했어.
좋은 친구와 정말 좋은 시간을 보냈다.
이제야 내 맘 다 알 것 같은데
앞으로는 정민이와 버스킹도 같이 즐기며 바쁜 사회생활에 잠시 접어두었던 취미생활을 계속 같이 할 계획이다.
누굴 만나서 시답잖은 얘기를 하고 소리내어 웃곤 해.